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제목 없는 rpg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아니야. 계약을. 나무검 하는 거야. 어. 나무검으로 죽일 수 있어, 니?
어.
에?
진짜 한번 해볼까?
진정한, 진정한 고수. 하면은 내가 안 된다고 한 적도 없잖아. 근데 왜 갑자기, 갑자기 왜 계약을. 사기꾼이네.
만약에 잠깐만. 일단 추천.
선혈 슬래시. 나 브라질 선혈도 파편 나왔으니까 팔아야지. 나도 이제 선혈도로 좀 가자, 제발.
너 설마
뭔 소리야.
그런데 그거 알아?
어?
그러면은 서별도에 섭섭이가
브라질 선혈도를 만들었는데 왜 파편이 필요해?
그러면
돈이 없어. 그래갖고 브라질 파, 브라질 선혈도 파편 팔고 있는데 그, 그게 필요해. 또 재료가 필요해갖고 그냥 사고 있음. 아니, 슬라임 다시 생겼네, 엄청.
지금 제아 형이 다 못하고
제아형이요? 별아형 아님? 재별형. 재별형. <laughs> 진짜. 나 선혈도 만든 다음에 좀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응.
그냥 혹시 그런데 사십오 까지 되려면은 몇, 몇, 몇 개만 하는데.
선혈도. 어, 영 점 영 점 구칠 케이.
그냥 그냥 써놔갖고
어, 브라질 선혈도 팔 편했, 팔 뻔했어, 너. 브라질 선혈도. <laughs> 만두야, 브라질 서일도 퍼피 왜 이렇게 싸? <laughs> 어, 잠깐만, 다시 책을 들고 와야 되는 건가? 그게 몇 개 필요했더라. 아, 나무마비 타부르.
저는 나무 근데 데미지가 칠천구백삼십이잖아. 이십 퍼센트 다, 다 있게. 벌써 안 나오죠.
오랜만에 집에서 바나나 먹었다. 오랜만에 집에서 바나나 먹자.
동해지 동해지
오랜만에 집에서 바나나 먹었다. 서별도 아직 못 만들어.
어, 거기 서울 수 있잖아.
아니, 돈이 없다니까, 만두야.
한 이만 오천 원?
어. 이만 오천팔백 원. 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 지금 당장 구매하세요. 뭔 소리야, 십구, 십구 점 일삼 케이야, 만두야. 나 일 점 구만이야, 만두야. 이만 오천 내리면 한참 남았다, 야, 만두야. 나빴어. 나 얼어붙은 도가니 사볼까? 얼어붙은 도가니 사볼까? 선물 상자 모임, 선물 상자. 잠깐만, 나 눈, 나 눈송이 얼마나 있는지 볼게. 눈송이 육십사 개.
뭐야, 많지.
오랜만에 집에서 바나나 먹었다.
우동이가 이거 한 개만 있으면
나 고블린이 한 방에 죽어. 닌 당연한 거야.
나도 한 땅에 죽어.
나 너, 나,
나는 이 차원으로
나쁜 놈아. 만두야. 나, 나, 나 비밀 공간 찾았어. 안 알려줄 거야. 네가 한번 찾아봐. 오랜만에. 아니, 왜 이 댄스 또 안 되냐고! <laughs> 어, 돈, 어, 돈 겁나 많아졌어. <laughs> 나 육십삼, 나 육십삼 점 일삼 케이 됐어. 나 일일 보상을 안 받고 있었어. <laughs>
나무검 있네. 나무검 있네. 이 점 사칠 케이가 나오네.
나보다 데미지가 세냐? 나 나보다 데미지가 세. <laughs> 아니, 나는, 나는 삼백사십팔, 삼백사십팔인데 나 겁나 하찮아.
서울도 만들면 얼마나
나 겁나 하찮은데, 정말 스탯이, 스탯이 에이치피가 가장 높아, 나. 네 품질 백. 어, 맵 어딘가 산, 산, 산타가 등장하였다. 오랜만에 집에서 바나나 먹었다. 안 돼, 변태야, 안 돼야? 내 즐거운 뽀뽀래. 뽀뽀가 즐겁니, 만두야?
맞는 말이긴 하죠?
아니, 뽀뽀가 왜 즐거운데? <laughs> 아니, 즐거운 건 뭔데? 뭔 의미인데, 그건?
아닐 때 얼마나 좋어.
그게 뭔지, 즐거운 의미가 약간 그거 같은데?
안 좋은 말
아니야, 진짜. 아, 겁나 화나네. 이것 좀 없애세요, 진짜.
많아, 나도 많이 봤어.
만화 치킨을 많이 만들어야 돼. 아, 맞아요. 고추장, 고추장, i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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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Korea라고 해. North Korea는 북한이야. 아, 왜 North Korea래, North Korea. <laughs> 진짜. 아, 맞아요. North Korea 북한이라니까. 만두야, 나 찾아봐라. 아니, 왜 만두야? 고추장, 고추장, this is, 고추장, 고추장, 그것은, 그것은 일본 것, North, 북한이라고 해. <laughs> 아니, 고추장이 왜 일본 거이고 북한을 왜 나오는 거지? 서면대로 팔았다고, 만두야? 아니, 씨. 고추, 아니, 만두야, 진짜. 만두가 방금 전에 부른 노래. 고추장, 고추장, this, 그것은 일본 것, 북한. <laughs> 고추장, 고추장, 그것은 일본 것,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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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고추장, 고추장, this is Japan, North Korea가 뭔데?
아니, This is no Japan이 뭔데? 그것은 아닌 일본. 그것은 일본 것이 아닌. 디- 그것은 코리아. 고추장, 고추장. 그것은 일본 것이 아닌. 그것은 일본 것이 아닌. 그것은 한국. 아니, 그것은, 그것은, 그것은 한반도. 나? 찾아봐야지. 그럼 친추 끝낼 거야.
아니, 솔직히 내가 완전 처음에 장소라도 알려줘.
클럽 고추장. <laughs>
아니,
아, 근데 진짜 클럽이야. 클럽 고추장이야. 아니, 고추장, 고추장 색깔이 있긴 해. 물론 이거 말하는 겁니다.
난 짜증나. 알겠지?
이걸 모르네. 이걸 모르네. 진짜 근데 감쪽같이 숨, 감쪽같이 숨긴 했다. 나 좀 쩌는 듯. 고추장, 고추장. This. 아니, 진짜. <laughs> 너무 아이, 코가, 에이, 코가, 코가 움직이잖아. 아, 만두야. 이제 찾아봐라. 진짜, 진짜 쉽다, 이거. 못 찾으면 에반다. This is Japan, This is Japan Club. 그것은 일본 클럽. 만두야, 이걸 몰라. 내 끄나야, 이거 몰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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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만두, 그럼 한 번 더 찾아봐. 한 번만 더 찾아줘. 찾으면 천재로 아- 해줄게, 천재. 나빴어. 에이, This is Japan아. <laughs> 에이, This is Japan North Korea야. 아니, North Korea, 진짜. North Korea 겁나 웃기네.
아니, 쉬워?
겁나 쉬워.
야, 나 찾았어.
어디?
이거 종현이 아니야? 이거 종현이 아니야?
아니? 클럽 안에는 없습니다. 클럽 밖에 루나 마을 안에 있다. 루나 마을 안에. 고블린 마을 밖에 아님. 뭐씨, 이걸 <laughs> 완전 지나쳤어. 아니, this is 그것은 제 그것은 일본 아닌 그것은 일본 아니니 뭔데? 와, 지 이걸 모른다고 만두야? 방금 니 다섯 번 지나쳤다. 다섯 번째라니까? 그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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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더 많이 보여줄게. <laughs> 아니, 이걸 모르냐고. 아니, 진짜 이걸 왜 모르냐고. 아니, 사람들이 왜 학살하는데, 만두야. 괜찮아. 이 게임은 크리티컬이 없어. 아니, 진짜, 아니, 고추장, 고추장, this is, this is Japan, North Korea.
노스코리아 아니야.
<laughs>
내가 언제 노스코리아 이렇게
어, 어, 시청자분들도 이렇게 들었을걸.
짜증나.
아, 짜증나기는 무슨 니가 그랬잖아. No, this is Japan, North Korea.
지우자,
This is Japan, North Korea.
이거 지우자, 지우자. 이거는, 이거는, 이건,
This is 고추장. 그것은 일본, 이것은 일본 것.
만두야, 네 얼굴 고추장 아니다?
그러면 내 얼굴이 쌈장이라는 뜻인가?
<laughs> 아니, 말이야. 아니, 여러분들, 마, 여러분들 만두가 제, 얼- 만두, 제가 만두 얼굴이 고추장이 아니라니까, 그럼 내 얼굴이 쌈장이라는 뜻인가 이렇대. 그래서 만두 밥, 만두 밥, 만두 고추장, 고추장, this is, 그것은 일, 그것은 일본 고추, 북한 코리아 이랬음. 고추장, 고추장, 그것은 일본 것, 북한. 아니, 진짜 근데 이 노래가 진짜 있는 거야? 거짓말이지?
그걸 어디로?
아, 구라지. 진짜 너무 구라 같은데.
아니 진짜 진짜.
어, 못 믿어. 못 믿겠어, 진짜. 아니, 아니, 그게 진짜 있으면 진짜 나, 만, 만두야, 니한테 내가 진짜 만두야 사랑이라고 할게. 고추장, 고추장, This is Japan, North Korea. North Korea 핵인데, 나. 고추장 레시피만 나오지, 만두야. <laughs>
어,
솔직히 고추장 레시피만 아님? <laughs> 이게 왜 있는데? 이게 왜 있는데? 고추장, 고추장, This is the best Korea. 만두야, 사랑해! 만두야, 사랑해! 아니, 만두 진짜. 어, 만두 저런 건 어디서 주워 먹은 거예요? 주워 먹으면, 주워 먹으면 뚱뚱해져.
고추장, 고추장.
네가, 네가 먹는, 네가 먹는 것만 봐갖고, This is Japan, North Korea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네가 먹는 것만 봐갖고, 고추장 이런 거 나오잖아.
나 한번 볼래. 나 한번 고추장, 고추장, This is Japan North Korea 한번 쳐볼게. 여러분들 한번 고추장, 고추장, This is